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은성의 박정우 대표입니다. 저희 회사는 그 축산 기자재를 제조하고 있는 전문 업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저희는 축사에 요즘 우사에 보면은 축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축분들이 질고 그러면은 축분을 말려주는 축분 건조기, 환풍기들 주변에 있는, 그리고 우사들이 그 소들이 먹을 수 있는 물, 급수기를 제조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희 회사 제품은 그 기존에 주변에 있는 여러 회사들보다 모타 자체가 대기업 모타를 사용하고 있어요. 잘 아시겠지만 오양공조기라는 회사의 제품 모타를 사용하고 있는데, 그 오양공조기라는 회사가 삼성, 엘지 뭐 여러 그 등등 해가지고 큰 그 대기업에만 납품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그 똑같은 모타 스펙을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저희 회사 제품은 부품만 주면은 농가 사장님들이 간단하게 볼탑이든 히터든 간단하게 고칠 수 있는 그런 조건으로 만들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에이에스를 가는 동안 농가에서는 막 발을 동동 굴르는 경우가 많거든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어찌됐건 저희는 농가에서 부품만 바로바로 택배로 보내드리면은 손쉽게 고칠 수 있게, 그리고 또 직수로 바로 나오게, 보조 탱크가 없이, 타 회사들은 보조 탱크를 한번 걸렀다가 수조로 들어가는데 저희는 바로 직수로 그 물이 납품하게, 그 물이 공급이 되기 때문에 뭐 제품 자체가 좋은 깨끗한 물을 빨리빨리 소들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지. 처음부터 초심을 잃지 않고 계속 농가 뭐 한우협회 뭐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생, 같이 이렇게 상생하는 그런 기업이 될, 될 것이고, 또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